주머니 안에 흰 공과 검은 공이 합해서 열다섯 개 들어있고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는 시행을 복원 추출이란 말은 꺼낸 다음에 다시 집어넣는 거야. 이게 확률이 변하지 않는 거지. 음, 복원 추출로 n번 반복할 때 흰 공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했으니까 x는 이항분을 따르는 게 맞습니다. 이항분을 따른다고 얘기해줬고 또요. 그놈의 평균과 분산이 표준 편차가 얼마인지 해줬네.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흰 공의 개수와 시행 횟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 안에 흰 공의 개수, 흰 공의 개수가 케이개라고 했습니다. 케이개. 그러면 어, 검은색 공은 몇 개 있죠? 두 개 합해서 열다섯 개니까 요거는 열다섯 개 빼기 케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복원 추출이니까 확률이 변하지 않는 행위로 여러분 반복 시행했는 거죠. n번 반복 시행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놈은 binomial 적어볼게요. x라는 놈은 어, 이항분을 따른다 했잖아. 그러니까 시행 횟수가 몇 번인지 몰라. 요거 n번이네. n번. 맞지? n번 반복했고 여기 한 번 시행했을 때 나올 확률인데 나올 확률이 지금 얼마인지 안 가르쳐줬어. 그 p라고 적으면 되죠. 이렇게. 뭔지 모르잖아. 이렇게. 근데 알고 있는 게 지금 요걸 알고 있어. 음. 줘가지고 이제 식을 만들어야 되겠죠. expectation x라는 것은 엔피죠. 엔피. 그게 지금 얼마라고? 아, 이십이라고 해줬습니다. 이십. 자, 표준 편차가 사란 말은 분산은 브이엑스는 십육이란 뜻이야. 브이엑스가 지금 십육이란 뜻이죠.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자, 분산은 어떻게 구하죠? 또 분산. 분산은 어떻게 구합니까? 요 놈은 엔피 곱하기 엔피 곱하기 일 빼기 피잖아. 그게 지금 십육이란 뜻이야. 자, 근데 요 놈이 우리가 지금 얼마인지 알고 있으니까 이십인지 알고 있으니까 일 빼기 피는 뭐로 보시면 양변을 이십으로 나누면 이십분의 십육이 될 것이고, 마치 오분의 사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죠? 여기 지금 이십이니까 이십 적어놨죠? 이십 나누어주면 이십분의 십육, 즉 오로 사로 약분하니까 오분의 사. 그래서 P값이 오분의 일인지를 알아냈어. P값이 오분의 일이야. 됐습니까? P가 오분의 일이네. 자, 그러면 P란 놈은 뭐야? P란 놈은 요거지, 요거. 요게 오분의 일인데 이 주어진 시행을 한번 시행했을 때, 자, 흰 공이 나올 확률이야. 흰 공이 나올 확률. 그게 오분의 일이란 뜻이잖아. 자, 일단 전체 몇 개 들어갔어? 열다섯 개 중에. 맞지? 십오, 열다섯 개 중에 흰 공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한번 시행했을 때 흰 공이 K개 했으니까 요거지. 이게 흰 공이 나올 확률이야. 그놈의 값이, 그게 지금 얼마라고? 그 값이 오분의 일이란 뜻이죠. 이렇게. 됐습니까? 오분의 일은 통분하면 십오분의 삼이 될 거니까 K값이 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K는 삼이 되고요. 음. 흰 공 개수는 세 개가 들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N값도 구하라 했는데 P가 오분의 일이니까 이것도 대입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맞지? P가 오분의 일입니다. 엔피가 이십이니까 P가 오분의 일이면 N은 백이 되겠네. N은 백. 답은 N은 백이 되겠습니다. 시행횟수 백 번 시행했는 거죠. 두 개 더하라 했습니다. 백삼. 일 번 답이 되겠습니다.